하지만 이번 대책이 나오면서 이 경락잔금 대출도 거의 사실상 못하게 됐어요. 9월 7일 날 발표된 부동산 대책, 9.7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영상이나 뉴스 기사들 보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데, 저는 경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이 현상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크게 불만인 건 뭐냐면 6월 27일 날도 그랬고 9월 7일도 그랬고 주말에 자꾸 이걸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주말에 이야기하고 내일부터 바꾸겠다. 이번에도 일요일 날 이 규제에 대한 것들이 나왔고 바로 월요일부터 실행을 한다라고 하니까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자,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아무래도 대출 관련된 부분일 거예요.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경락잔금 대출이죠. 경락잔금 대출이라는 건 낙찰된 부동산을 가지고 해주는 담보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낙찰가의 거의 80%까지 대출이 되기 때문에 많은 경매하시는 분들이 이 대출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락잔금 대출을 막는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좀 다른 의미로 보고 있는 게, 저도 투자를 해오면서 느꼈던 건 경락잔금 대출을 막는 건 쉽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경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물건들이 나오는 거고, 채무나 채권관계 이런 것들이 얽혀있는 문제들이 있는 물건들이 나오는 거니까 낙찰자가 이 물건을 사줌으로 해서 그 여러 이해관계들이 해결이 되고 사회가 돌아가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락잔금 대출 같은 경우를 막는 건 어떻게 보면 규제 중에 가장 마지막에 했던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그거를 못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규제지역 LTV 50%에서 40% 축소를 했다고 하는데, 서울, 강남, 3구, 용산 등 기존 규제지역에서 담보 인정 비율이 50에서 40%로 낮아졌다라는 걸 의미를 하고 있고, 이거는 돈을 좀 덜 빌려주겠다 라는 건데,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강남 같은 경우는 20억에서 30억이 넘어가는 집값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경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느 정도 현금이 있으신 분들만 입찰이 가능해서 현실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멘붕을 많이 겪고 있는 게 매매사업자, 임대사업자 대출도 아예 0으로 막아버렸습니다. 이제 627 대출 같은 경우는 대출을 조금 규제를 했었는데, 이 규제를 우회하기 위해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매매사업자를 내서 대출을 받고 그 대출을 가지고 이 경매를 운영을 했었는데, 이것도 아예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지금 보면 수도권 LTV가 0입니다. 0이라는 거는 아예 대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경기, 수도권, 인천까지 포함을 해서 매매사업자 대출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아예 좀 어렵게 된 상황이죠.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라고 하면 낙찰가가 내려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감정가 대비 낙찰가가 굉장히 많이 낮아질 거고, 감정가 대비 엄청나게 싸게 낙찰받는 사례들이 발생을 할 거예요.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현금을 가진 사람들만 응찰에 나서게 되고 경쟁자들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경매하는 투자자분들은 이런 것들을 계속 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보다 싸게 받는다는 것들을 알게 될 거예요.
사실 이 현상 같은 경우는 지금만 있었던 건 아니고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아마 비슷하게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나는 이 집을 사고 싶은데 전 고점을 알고 있고 이 사람은 싸게 사는 것들을 내가 눈으로 보니까 막 조급한 마음이 생기고, 그런 마음들은 대출이 안 된다? 그러면 P2P라도 써야 되나? 캐피탈이라도 써야 되나? 그러다 보면 고금리 대출 유혹이 커지게 될 거예요. 그럼 10에서 12%짜리 고금리 대출을 받아서라도 일단 낙찰을 받고 보자라는 심리들이 발생을 할 겁니다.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만약에 대출을 규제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라도 낙찰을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정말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자가 감당이 안 되면 결국 내가 다시 경매를 당할 수가 있어요. 말했던 것처럼 시세보다 싸게 샀다라고 해도 이거를 내가 운영할 수 있는 현금 자금에 대한 여력이 없다라고 하면 이자를 못 내서 이것도 영끌입니다. 영끌이 일반 매매에서 아파트만 무리해서 사는 게 영끌이 아니에요. 경매 같은 경우에서도 충분히 영끌이 발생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무리해서 하는 투자가 될 수가 있겠죠. 월세는 아예 어렵습니다. 월세라는 것 자체가 대출을 받아서 대출을 갚지 않고 세입자에게 받은 월세를 가지고 이자를 내고 그 나머지로 수익을 챙기는 구조인데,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월세를 받는다라는 거는 현금 보유량이 어마어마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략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현금을 좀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대출을 받지 않고 경매를 낙찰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분명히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는 해요. 하지만 내가 현금적으로 여력이 있다, 대출이 안 된다, 대출을 받지 않아도 내가 이 아파트를, 이 빌라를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세를 끼고 사서 전세가보다 싸게 낙찰을 받고 전세를 받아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고 난 이후에 시세 회복을 기다릴 수도 있겠죠. 특히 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정말 많아서 아마 경쟁자들도 많이 적고, 그리고 낙찰가도 시세 대비 월등하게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전세가보다 훨씬 더 싸게 낙찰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빌라 같은 경우에서도 좋은 빌라, 나쁜 빌라로 나눠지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빌라들, 엘리베이터도 있고 신도시 옆에 있는 딱 봐도 신축으로 되어져 있는 빌라들 같은 경우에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길 수가 있고 몇 가지 사례들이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현금 여력이 있다, 대출을 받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면 이런 데서 분명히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경매 투자자들은 내가 돈이 없는데 아예 못하게 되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지방은 여전히 사업자 대출이 가능하고요. 경락잔금 대출도 비교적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 투자가 오히려 지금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대출이 가능하고 매매 사업자 활용도 가능하고 입지가 좋은 지역은 여전히 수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몇 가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 지방 아파트들 중에서도 너무 외진 지역이나 지방에 저는 빌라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방 빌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엑싯이나 그리고 들어오는 수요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조금은 리스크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방 같은 경우는 빌라보다는 무조건적으로 아파트를 해야 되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좋은 입지 아파트들이 있어요. 지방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지금 시장이 막 흔들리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경쟁자가 없다면 시세 대비 월등히 좀 싸게 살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조금 봤던 지역들 있잖아요. 지방에서도 상급지, 뭐 예를 들면 대구나 울산이나 청주나 천안 같은 중소도시에 있는 곳들 중에서 상위의 입지에 있는 곳들을 한번 경매로 낙찰을 받아보시면 대출도 가능하고 단타도 가능하고 월세도 가능하고 전세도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지방 아파트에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같이 대출이 안 되고 지금 사실상 나라에서 집을 사지 말라고 옥죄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무리한 레버리지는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런 상황들 속에서 조급함을 느끼고 무리해서 하는 투자들은 다 진짜 100% 망하게 돼 있습니다. 경쟁자들이 빠진 경매 시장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저는 그 기회가 말했던 것처럼 현금 보유를 가지고 있다. 그럼 수도권 내에서는 대출을 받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부동산을 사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제가 조금 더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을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출 규제는 확실히 강력한 것 같긴 합니다. 대출을 아예 막아버렸고, 그 대출을 막았다라는 것들 중에 경락잔금 대출이 포함이 됐다라는 거는 정말 강력하게 막은 거거든요. 하지만 기회는 사라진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경매 투자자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 가지 규제나 어떤 억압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아왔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내가 감당 못할 투자는 하면 안 되겠죠. 그때도 그랬어요. 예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을 때 조급한 마음으로 캐피탈 P2P 쓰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 한참 유행했었죠. 아파텔 같은 경우. 그리고 공시지가 1억 미만으로 몰리다가 진짜 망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때 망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심해서 투자를 하는데 잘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막 몰려다니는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위험한 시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 기준과 원칙이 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대출 나왔다, 규제 나왔다 라고 해서 하시던 공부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해서 막 이런 대출이 나왔다라고 해서 조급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지금 이 막 감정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성적으로 현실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내가 가지고 있는 원칙, 그리고 내 감당 가능한 리스크 안에서 이 문제에 대한 것들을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 내 투자 기준도 잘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기가 될 수가 있고, 더 안정적이고 지혜로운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상황에서 경매를 하는 사람이라면 앞으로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저도 생각하는 것들 계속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지방의 아파트 한번 경매로 계속 꾸준하게 입찰해 보시면 의외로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좋은 아파트, 지방에서 좋은 아파트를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아파트들을 받으면 충분히 exit 같은 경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라고 좀 전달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이 부동산 대출 관련해서 막 시끄러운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데 현혹되지 마시고 우리는 우리 길 가면 되기 때문에 너무 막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